마케팅에서.
이거 한번 해보고. 혼자서 하는 거 보니까
공기고 이런 거 아니야, 이거 공기고 이런 거 아니야?
냉동이 다 얘가 우리가 항상 얇은 걸로
홍김이 어때? 홍김을 먹는데.
진짜 되게 측근일 수도 있잖아.
그래요?
아니 뭐 그래서 그 진짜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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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못 건드리게 해야지. 지인이다.
그리고 아니면 진짜로 차라리 친해져 버리거나. 어차피 지가 뭐 이걸 하려고 해도 망가져야 다음에 수술도 하고 이것도 하고 하고 싶지.
그러니까 내 생각엔 이거란 말이야. 거기가 만약에 수술장 내에서 하면 나 얼마든지 훨씬 올려줄 수 있을 거야.
살이랑 껍데기 두 개. 아니, 달궈진 다음에
그래요?
아니, 상생하면 좋잖아, 상생하면.
그래.
우리는 저기, 아, 이거는 수술하셔야 되니까 올려주고, 이거는 이제 이렇게
아,
내 애들
아, 해가 정천했다 이건 됐습니다.
다 같이 잘 먹고 잘 살고 다른다고 해서
네.
햇빛인데 앉아가지고.
그러니까 이제 해보면 이제 알 거야.
아, 햇빛.
지가 아마 먼저 지가 그렇게 엎어 올 수도 있을 거야. 우리가 이제 안 하려고.
제가 이쪽으로 올래?
아, 하고.
아마 어차피 하다 올 거야.
아니, 그럼 좀 편하게 먹잖아.
이따가 심심하신가요?
근데
아니,
아니야, 나고.
이제 처음 생각은 그거겠지.
아니, 그래도 나, 어, 자기가 더 많이
근데 근데
우리랑 비슷한 수술 환자 처음부터 오지 않으니까 마케팅 빼다가 리프팅 환자를 끌어모은 다음에 걔네를 수술시키려는 그런 생각인 것 같아.
햇빛이 있어서 나는 이게 왜냐면 이렇게 하니까
아니 그것도 그렇고
음, 이렇게 나오지.
난 나만
어쨌든 리프팅이 요새 유행이니까 수술이 안 되는 거 대비해서 리프팅도 가능하다.
그래서 어, 안녕하세요. 일찍 오셨네요.
우리 병원에 딴 데 갈 필요 없다.
<laughs> 제가 아니 여기
이제 이것도 같이 근데
엄마
아
안 좋아해.
안, 어, 안 좋아해.
잠깐만요. 자리 좀 바꿀게요.
왜 나와요?
처음엔 좀 그렇거든.
햇빛
아니 그걸 모르는 거야.
아, 옆으로 조금만 더. 아, 햇빛 있네.
그러니까 왔을 때 말하자면은 진짜적으로 얘기하면
우리가 어차피 그런 자리를 앉았어.
그러게.
보험 환자도 놓칠 수 없으니 감기 환자도 보고 그래서 이번 이슈도 만들어 놓고 이제 그런 거지 뭐 말하자면.
고기가 안 비치네 또.
불안하니까.
제가 자리 저기 좀 세팅 좀 할게요.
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써가지고 똑배기
잠깐만요. 올해는 아니고 한
온다.
아 온다.
삼, 사십 분만 제가 맛
어.
고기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고기가 안 나오네.
그래서 하라고 한 거야.
이게 너무 불판인데 가까이 가면 저기예요.
아, 마케팅 마케팅 업체
열이 받아서.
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계약해가지고
거기 아니야?
어, 경주에어컨 사장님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이 열 받는다고 가까이 가면.
아니 태용이 그런 그런 그거 올려놓은 그냥 차단해줄 테니까 그냥 해라고 한 거야.
엄마, 너 들어가고 있어, 안 가냐?
그래가지고
하면 되지.
막자서 안 올라와.
응?
그러니까
아, 죄송해요. 저,
그런
진짜 그런데
아, 있어요, 있어요. 저 근데 다시 킬게요.
그런 유튜브 알아보는데 이게 그러니까 제 분명히 대형 마케팅 업체랑 계약을 했을 거야.
다시 킬게요. 죄송해요. 제가 다시 킬게요.
이응, 에이디, 유튜브 대형해서 돈을 그냥 돈도 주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마케팅도 거기 있는데 굉장히.
다른 폰으로. 지금 이 폰으로 했는데 여기 조금 자리가 그래요. 죄송해요. 금방 다시 킬게요.